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공시 속에 답이 있다. 위클리 코스닥 주요 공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연휴가 껴있는 관계로 영업일 기준 5일만 이렇게 뽑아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9월 15일부터 9월 24일까지 코스닥 시장의 주요 공시 내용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몇 개 없어요. 기타 경영사항 특허권 취득 관련 공시로 투비소프트, 인공지능 기반의 사용자 맞춤형 상품 추천 장치에 대한 특허권을 취득했다. 그리고 강스템 바이오텍은 면역 조절 또는 조직 재생 목적의 줄기세포 그리고 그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그리고 올리패스는 비만 및 당뇨 치료제 개발용 유전자 특허, 미국 특허고요. 퓨처캠은 전립선 암 진단 그리고 치료를 위한 의약품에 대한 특허를 취득했다고 합니다. 신규 시설 투자 등 자회사 주요 경영사항에 대한 공시가 있습니다. 해성산업이라는 회사인데요. 제가 이제 이 공시를 보고 뭔가 좀 필이 좀 꽂혔어요. 그래서 재무제표를 봤는데 재무제표가 2020년도에 엄청나게 급상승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어요. 연결 재무제표가. 5,500억 규모의 시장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한 생산 능력을 확대하기 위한 공시다. 반도체 lead frame, 제조용 기계장치, 부대시설 등을 이제 영위하고 있는 사업이고요. 최근에 특히 작년 정도에 한국제지를 합병을 했더라고요. 코스피 상장사죠. 한국제지를 합병을 하고 4개월 정도 후에 회사 분할을 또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한국제지의 매출액 때문에 연결 재무제표가 확 좋아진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연결 재무제표랑 별도로 별도 재무제표도 역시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특히 이제 작년이랑 올해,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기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양수 결정 공시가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요. 대유 같은 경우에는 두 개, KB클라비스 사이언스 신기술 조합을 320억 원에, 앤디포스를 430억 원에 양수를 했습니다. 앤디포스는 모바일 기기 부속품 그리고 바이오 사업까지 하는 회사인 것 같아요. 그리고 KB클라비스는 신기술 그리고 금융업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스카이 ENM은 블리스 엔터테인먼트를 240억 원에 인수를 했고요. 신규 사업 진출을 위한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관심 종목에 두고 있었다가 한 1,800원에서 거의 3,000원대까지 올라갔던 드래곤플라이가 있는데요. 드래곤플라이가 리노팩을 73억 원에 인수를 한다고 합니다. 기능성 필름 및 자동차 흡음재 생산을 하는 업체라고 하고요. 와이더 플래닛은 IBL을 86억 원에 전자상거래 업종에 진출하기 위해 양수를 한다고 합니다. 솔리드는 솔리드랩스를 110억 원에 통신장비 개발하는 업체고요.
와이팜이 좀 특이한데요. 상당히 큰 규모예요. 와이팜 자체는 돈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재무제표가 완벽한 회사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테스나라는 업체, 코스닥 상장사죠. 코스닥 상장사인데 테스나를 2,800억 원에 인수를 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근데 총 2,800억 원은 일부고요. 토탈 자금은 4천억 원 정도를 양수를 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테스나가 시가총액이 한 7천억 정도 될 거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큰 지분을 보유하게 되고 앞으로 와이팜이 테스나의 최대 주주가 되게 됩니다. 반도체 테스트하는 업체고 35% 지분을 취득을 하게 된다고 하네요. 아래쪽에 기타 투자 판단과 관련한 주요 사항으로는 주식회사 와이팜과 주식회사 테스나는 비메모리 반도체에서 RF 반도체 설계 분야와 테스트 분야에서 국내 1위 기업으로 상호 보유한 기술을 바탕으로 기술 융합을 통해 coverage를 확대하고 양사의 주요 고객사인 삼성전자의 비메모리 반도체 사업 확대에 따른 설계 그리고 테스트 분야 협력사로서 역할을 강화하여 동반 성장의 기반을 확보하고자 상기와 같이 결정했다고 합니다. RF 반도체 그리고 통신장비, 요새 통신장비 업종이 또 핫합니다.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사항 공시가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ALT-BB4라는 약물의 약동학 특성 평가를 위한 임상계획을 승인받았다고 하고요. 펜젠은 혈우병 치료제 다국가 임상 3상 계획 변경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펜젠이 좀 특이해서 임상 3상인데 좀 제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서 검색을 좀 해봤는데 시가총액이 1,000억이 안 돼요. 아주 작은 회사입니다. 장애 재무제표도 그렇게 썩 좋지 않고요. 참고차 보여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9월 15일부터 9월 24일까지 코스닥 시장의 주요 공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공시 속에 답이 있다. 예, 믿음 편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